저는 탈북자입니다. 함북도 무산에서 태어났습니다.
절대 북한에서 왔다는 말 하지 마라. 어? 그리고 그냥 열심히 하겠다면 그래. 어?
안 된다니까요. 근데 북한은 안 돼.
하지 마. 아니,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승철 씨, 우리 교회에서 아는 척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
제가 뭘 잘못했습니까?
승철 씨는 매번 승철 씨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죠. 그게 잘못이에요. 자기 잘못이 뭔지 모르는 거.
우리 지금 목숨 내걸고 이까지 와서 죽으라 배달해가지고 5천 받겠다고 이까지 와서.